마태복음 7장 1절에서 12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오늘은 산상수훈 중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 토요일까지 산상수훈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우리는 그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오늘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12절 제일 마지막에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렇게 하는데 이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것을 본을 보여주신 거죠. 비판을 안 하는 게 어떤 건지. 안 했다고 자기는 남들 듣는 데서 안 했다, 속으로 했다 이런데 다 압니다. 왜냐하면 비판하는 소리가 다 들리니까. 그게 하지 마라 하는데도 한다는 뜻이죠. 이 말씀. 그러니까 뭐 한마디 해가 알아듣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하도 안 들으니까 황금으로 만들어가지고 거실에다 붙여놓은. 그래서 황금률이 됐어요. 이게 대접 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어제는 뭔 얘기했을까요?
어제는 염려하지 마라.
하늘에다 보물을 쌓아둬라. 하늘에다 보물. 맞죠? 하늘을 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 하늘에 쌓아놓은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땅에다 쌓아놓은 눈이 다 상하고 없어지고 딴 사람이 쓰게 되고 내가 쓰지 못한다. 하늘에 쌓아놓으면 그 다 내가 쓰고 영원히 쓰고 없어지지 않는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뭐 땅에 쌓는 게 있으면 좋지. 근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그 남을 비판하지 말라 그 얘기가 있지만은 중간에 이상한 말을 또 합니다. 아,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마라 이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를 왜 하는지 잘 모르겠고, 또 7절에 기도를 듣고 계신다. 평가하지 마라 해놓고 기도를 듣고 계신다. 그리고 평가하지 마라 이래놓고 하나님 말씀을 개에게 주지 마라 이렇게 들리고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우리가 깊이 생각 안 하면 별로 우리에게 도움이 안 되는 얘기. 오늘 1절에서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마라 이런데 나도 비판을 받고 싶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느냐 하면 없습니다. 왜냐하면 비판이라는 것은 그 혹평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남이 나를 평가하는 것은 아픕니다. 아파요. 그래서 니 왜 그랬니? 이렇게 물어보는 것은 굉장히 큰 짐이 됩니다. 뭐 우리 명절이 되면 묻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장가 언제 가니? 뭐 애인이 있니? 뭐 이런 거, 애기 소식이 없니? 뭐 이런 얘기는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런 걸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징계 중에서 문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어디 때리는 것도 아니고 뭐 혼내는 것도 아니고 감봉시키는 것도 아닌데 와가지고 불러가지고 앉아놓고 니 왜 그랬어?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게 큰 무거운 거고 부끄러운 거고 그렇지. 그래서 비판을 받는다는 거는 받기 싫어하는 거죠. 그냥 있는 대로 그냥 놔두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그냥 비판을 합니다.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평가하는 걸, 잣대를 갖다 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 비판에는 호평과 혹평이 있어요. 잘한다 이래가지고 신의 목소리다 이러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좋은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 불경스러운 거죠. 요만한. 근데 혹평을 받으면 어떻게 해요? 되게 기분 나쁘잖아요. 근데 평가는 하나님이 하는 거지 너희들이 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을 지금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를 다 비판합니다. 나중에 판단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사람을 비판하면 안 됩니다. 2절 읽어볼까요?
너희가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좋은 <clears throat> 평가를 받고 싶어 이러면서 남에게 막 좋은 그 평가를 한다고 합시다. 근데 그게 별로 좋지 않아요. 이게 심리학적으로나 그걸로 보면은 칭찬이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래가 자꾸 칭찬하면 좋다 이랬는데 애들 갖다 놓고 잘 못한 걸 자꾸 칭찬해 주세요. 그게 제대로 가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호평 자체도 안 되고 야단치는 호평도 안 되는 거예요. 호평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함이 떨어지고 교만하게 되는 거고, 호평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있게 되는 거죠. 똑같은 사건을 놓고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그걸 그렇게 사람들이 맨날 앉으면 평가하고 싶은 거죠. 계속해서 특히 누구를 평가를 합니까? 뭐 배우자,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을 평가하지만 우리는 이게 성경 속에서 누구를 얘기하는 형제라고 얘기합니다. 성도들을 말합니다. 앉으면 그 사람 헌금 내더라 뭐 이러고 그 사람 뭐 얼마 내더라 뭐 이런 계속해서 그런 형제들, 성도가 성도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세히 보면은 우리에게 평가하라는 평가해라 하고 자격을 준 적이 없어요. 그래서 평가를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중에 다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가를 하면은 제일 큰 잘못이 뭡니까? 하나님이 주는 그 사람에게 주는 특별한 달란트를 잘못 판단한다. 우리 눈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게 엄청 귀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 못 보고 평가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 못 보고 판단해요. 다 못 보고 판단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3절에 읽습니다. 어찌하여 형제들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눈 속에 무슨 들보가 있겠어요. 그런데 이런 말을 합니다. 뭐 옛날에 그런 얘기 참 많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잊어버렸는데, 야,
재 묻은 개가 똥, 아니 똥 묻은 개가 재 묻은 게
네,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 뭡니까? 전봇대 가지고 이쑤시든지 말든지 네가 무슨 관계가 있냐? 그런 얘기들은 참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뭐 안 써먹으니까 잊어버렸네. 우리가 남이 뭐라고 하든지 그게 대해서 평가하지 말아야 된다. 자기 눈에 들보는 기둥, 그 집이 있으면 기둥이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고 그 들보를 기준으로 해서 지붕을 만들고 천장을 만들고 이렇게 하는 그게 들보인데 그렇게 큰 게 눈 속에 들어있다는 게 말이 안 되지만 예수님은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를 가르칠 때 그걸 사용합니다. 그러면 그 들보라는 얘기만 듣고도 막 하하하 웃으면서 나는 절대로 그런 일이 없다 이렇게 하면서 이것을 가볍게 여기는데 니들이 지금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 자신에 대해서는 절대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자신에 대해서 평가를 하지도 못합니다. 사실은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평가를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못하죠. 자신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신이 엄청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데도 모르고 있는 거죠. 근데 남들을 평가를 잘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자신 스스로를 볼 수 없는 것은 무엇이 없어 그래요? 우리 하나님 말씀이 없어서 그래요. 하나님 말씀이 있는 사람은 자신을 늘 돌아봅니다. 성경을 읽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죄가 있다는 걸 깨닫게 돼요. 늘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늘 마음속에 죄가 있다는 게 생각이 나고 겸손해지고 조용해지고, 예배 드리고 오는 사람들, 나오는 사람들 중에 막 큰 소리 치면서 분을 내고 이런 사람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알고 서고시 조용하게 이렇게 예배 드리고 나오는데 다 그 말씀의 능력이죠. 근데 들어갈 때는 좀 시끄럽습니다. 예배 보러 들어갈 때는 막 안녕하세요 이러고 뭐 오랜만이에요 뭐 이런데 나올 때는 그런 얘기 잘. 물론 인사했기 때문에 안 하긴 하지만은 그 자기 스스로가 생각해 보면 참 발견하게 되죠. 죄라는 걸 발견하게 되죠. 들어갈 때는 나처럼 이렇게 착실하게 교회 나온 사람 어디 있어? 이러면서 니도 나왔구나. 그래 나와야지 뭐 이런 마음으로 나오지만, 그렇지만 그러나 예배를 딱 드리고 나갈 때는 깨닫게 되는 거예요. 눈이 이제 내 속에 들보가 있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을 평가를 잘 안 합니다. 4절을 읽어볼까요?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이게 똥 묻은 게 재 묻은 게 보고 야단칠 수 있느냐 이 말이죠. 성도는 성도를 평가할 자격이 없으면 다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남의 잘못이 훤하게 보이죠. 자기는 잘 모르지만 자기가 그보다 더 못한데도 그렇게 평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5절 읽어보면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참 어렵잖아요. 이게 뭐 내 눈에 들보 있는지를 알면서 그냥 넣어놓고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다 빼고 싶지만 그걸 빼라고 얘기를 하는 거 있어요. 그거는 뭘까요? 외식하는 게 다 들보예요. 외식하는 게 뭐예요? 남을 보기, 남이 이 눈치를 보고 행동하는 게 그게 외식하는 자예요. 남의 눈치를 안 보고 어떻게 무슨 일을 해요? 다 남의 눈치를 보고 화장도 하고 남의 눈치를 보고 머리도 하고 그 옷도 입고 그렇게 헌금도 하고 뭐 다 눈치를 보고 하는 거지. 안 그럴 것 같으면 뭐 사회생활을 어떻게 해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게 들보라. 그게 들보라. 남을 평가하지 마라. 다른 사람이 옷 잘 못 입고 왔다고 해서 그게 옷이냐 하고 벽을 닫고 꼴꼴 웃는다든가 이렇게 하면 그거 안 되는 거죠. 뭐 저는 지금 예를 들어도 시시하게 예를 듭니다만 사실 말씀 속에서 깊이 생각해 보면 이걸 말씀하시고 있구나. 그리고 각자 깨달는 거 반복할 때가 있는데 이 말씀이 깨달아진 그 되는 거죠. 그 말씀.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리라. 형제는 성도이기 때문에 거의 동일하거나 자기보다 좀 낫습니다. 근데 상대방이 뭐 잘못만 자꾸 지적한다면 그건 맞지 않지 않느냐 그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 눈에 들보를 뺀다는 것은 자기 눈을 치료한다는 것인데 마음의 눈, 믿음의 눈, 정결한 눈으로 바꾼 다음에 그런 다음에 상대방을 보고 평가를 하는. 그럼 상대방의 티가 없었지. 없어. 충고하고 뭐 이 티를 빼라는 것은 잘못된 걸 뭐 충고해주라, 지도해주고 평가해주고 티를 제거해주라 이 말인데 상대방의 그 티를 잡아내고 이렇게 하면 굉장히 기분이 좋을지 모르지만 그 형제들도 기분 좋아야 돼. 눈에 티를 빼고 나면 얼마나, 옛날에는 눈에 먼지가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그러면 눈을 비비고 있으면 못 비비게 하고 눈을 벌려가지고 입으로 휙 불어가지고 그거를 불어내지. 그거 보면 한참 동안은 눈을 못 뜨고 있지만 그게 티가 날아가 버리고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뭐 이 곡식 그 껍데기가 들어가가지고 아주 고통스럽게 할 때도 있는데, 요즘은 뭐 조금만 그런 게 있으면 병원에 가면 1분도 안 돼서 그냥 돋보기로 탁 보고 끄집어내고 핀셋으로 끄집어내고 곪지 않도록 약을 주면 금방 낫습니다. 옛날에는 막 눈에 들어간 먼지 때문에 아주 막 많이 그렇게 불어내는데, 우리는 그 눈 속에 들어있는 티를 뺄 때 그렇게 자기 눈에 그 먼지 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도 속이 답답해서 예를 들긴 했지만 이보다 더 뭐 참 있는 게 없을까? 그런데 6절 얘기를 읽어보면은 그 희한한 얘기를 합니다. 읽어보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 아무리 저는 아직 모자라서 이게 왜 중간에 들어갔을까 그거를 생각을 못하겠어요. 어쨌거나 이 마음의 눈에 들보 말씀의 가치 이거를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적용이 잘 안 돼. 그래서 거룩한 말씀, 귀한 말씀입니다. 거룩한 것을 개인이 주지 마라. 이 말은 예라고 하면은 예수님이 직접 그런 적이 있죠. 말씀을 이제
수로보니게
예, 수로보니게 여인이 뭐 말씀을 좀 들으려고 하니까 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왔지 이방인을 위해서 온 게 아니다. 이러니까 옳다. 그렇지만은 주인의 개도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진 거 먹는다. 이러면서 자기는 제일 앞에 안 앉고 저 뒤에 앉아서 듣겠다. 이런 자세로 말씀하십시오. 뭐 이러면서 멍멍 이러면서 나는 개입니다. 이러면서 말씀하라 이러니까 예수님이 깜짝 놀라요. 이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이 못 봤다. 그래서 칭찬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말씀을 개에게 줬다 이 말은 못 알아먹는 거예요. 그게 뭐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 얘기하면 그 귀한 말씀이 가치가 없어진다. 귀정한 것을 돼지에게 던지지 마라. 이 말은 만약에 진주를 돼지는 뭐 좀 냄새난 거 썩은 거 음식 뭐 찌꺼기 이걸 좋아하지 그 진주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람이나 진주를 좋아하죠. 근데 뭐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는 사람은 없겠죠. 알고 던지면 뭐 없죠. 그런데 나중에 결과적으로 그게 진주를 돼지 앞에 던졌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던졌다 이러면 돼지가 아 이거 맛있는 거 주는가 보다 하고 그걸 씹었다가 이빨이 다치면 성질이 나가지고 사람한테 달려들어서 막 물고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는. 왜 못 먹는 거 줬나 이러면서 돼지가 이 뿔 났는 거 가지고 대들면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주면 안 돼요. 귀한 거를. 잘 씻어놨다가 목걸이 해야 되지 그거를 돼지에게 던지면 안 되죠. 이 개는 거룩한 걸 주면 거룩한 거 모르니까 발로 밟고 그거 말고 다른 거 뭐 닭다리 뭐 이런 거 달라고 쳐다보고 있죠. 그럼 귀한 거 주면 소용없어요. 그래서 말씀을 멸시하는 사람을 개라고 취급하고 말씀을 듣고 욕, 그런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요 자꾸 그 말씀을 하면 욕하는 줄로 생각해요. 예수님은 그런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 예수님은 얘기를 하면은 자기를 보고 욕하는 줄 알고 막 들어가지고 위협을 가하고 그랬어요. 결국은 하나님 말씀대로 얘기하니까 신성 모독이로, 하나님 아들이라니까 네가 신성 모독이라 하고 뭐 신이라 그러니까 신성 모독이라고 하고, 결국은 너를 밟고 짚고 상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밟고 짚고 상하게 해서 그게 예수님의 예표죠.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6절이 자기 속에 눈하고 상대방의 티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또 오늘 뒤 아니면 뒤에 구하라 이거 하고 관계가 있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한번 읽어봅니다. 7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얘기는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 기도를 듣고 계신다. 그 기도한다는 것은 구하는 것이고, 기도한다는 것은 찾는 것이고, 기도한다는 것은 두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아내고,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우리가 기도를 하는 순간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기도 안 하면 기도 안 하면요, 그게 문제가 해결됐는지 안 됐는지 몰라요. 근데 기도를 하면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그것은 니는 아직 때가 안 됐어 이런다든가, 그래 줬잖아 이런 것도 있고, 어쨌든 답이 나옵니다. 내가 언제까지 줄게. 이런 게 기도하면 나옵니다. 근데 기도를 안 하면 주실라나 말라나 있어야 주지 뭐 이런 거예요. 근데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아내고 두드리면 열린다. 8절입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요.
이 성도는 구하는 사람이고 성도는 찾는 사람이고 성도는 두드리는 사람이고. 성도가 뭔데? 아, 그냥 교회 가서 헌금하고 봉사하고 찬송가 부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게 성도지. 그게 아니고 구하는 거, 찾는 거, 두드리는 거. 그 기도하는 사람. 그게 성도야. 9절 읽고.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그 성도는 아버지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이기 때문에 달라고 하면 줍니다. 구하면 줍니다. 막 찾으면 아버지가 미리 찾아다 줍니다. 아, 여기 있다. 이거 딱 갖다 두드리면 바로 문 열어줍니다. 아버지가 아들이 오는데 문 아무리 두드린다고 안 열어주고 이런 그런 아버지 없습니다. 두드리면 바로 열어주고. 근데 생각해봐라. 응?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준 사람 어디 있어요? 예수님 40일 금식하고 나니까 돌을 주면서 떡을 만들어 먹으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돌이 없어도 먹고 살 수 있으니까 돌을 안 만드는 거죠. 돌을 떡으로 안 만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사람의 아버지하고 달라요. 이 사람의 아버지는 사실 못된 아버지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사람 아들하고 아버지하고 비교할 수도 없이 큰 아버지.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은 많이 보이지만 아들이 아버지를 사랑하는 그런 거는 좀처럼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헤아려서 하나님께 기도를 해라. 그거 훨씬 이상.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기도하면 절대로 굶어 죽지 않게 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안 하면 자꾸 돈이 있어도 더 있어야 될 것 같고 또 먹을 게 있는데도 더 좋은 걸 먹고 싶어 하고 뭐 그런 거예요. 근데 일용할 양식을 기도하면 왠지 평안해지면서 뭐 먹고 싶은 것도 별로 없고 뭐 있겠지만 그래도 뭐 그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그렇죠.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10절 읽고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그 뱀을 먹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요즘은 저기 그 약장사들은 뱀이 굉장히 비싸게 팔립니다. 뱀고기 해가지고 그거를 술에다 넣어서 또 뱀술 이래가지고 그건 굉장히 비싸게 팔리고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그걸 그렇게 약장사는 말을 잘하니까 그걸 파는 거죠. 그래서 생선은 맛있지만 뱀은 냄새가 나고 비린내가 나고 고약하다 그래요. 먹어본 사람이. 아버지는 그걸 절대로 주지 않는다. 아들이 먹으라고. 11절에
11절 읽었죠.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는 아비마귀의 자식들이라서 전부 악한 사람. 악한 사람인데도 일곱 월씩 자식에게 좋은 거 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성부 하나님, 성부, 선한 아버지가 성부잖아요. 선한 아버지. 악한 아버지가 아니라고요. 그런 하나님이 주는 건데 뭐 좋은 걸 안 주겠느냐. 구하는 것은 다 좋은 걸로 채워준다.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 이야기, 이 황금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합니다. 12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거를 이제 황금률 할 때 율자가 율법이란 말이에요. 금보다 귀한 율법이다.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건. 그때 사실은 이건 누가 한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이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믿어주기를 기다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를 믿어줄 때를 믿어주기를 바라고 믿어줄 것을 믿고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어야 되는 거죠. 그를 믿고 십자가를 졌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흉내 내보면 누가 나 십자가에 못 박아줘 이렇게 했을 때 안 믿어줄 걸 알면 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그걸 끝까지 남이 믿어줄 대로 생각하고 하면 어리석은 거죠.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믿음대로 다시 살아납니다. 믿음. 안 죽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완성한 마지막 율법, 그게 황금률이고, 그리고 그것을 말씀하시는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예수님 이후에 선지자 필요 없습니다. 물론 이제 선지자라고 이름 붙이면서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 선지자라고 하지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는 예수님의 마지막은 내가 그 선지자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분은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를 사랑하는 예수, 예수 믿는 자를 기뻐하시는 예수라는 것을 오늘 황금률에서 알아내게 되고 알게 되는 것이. 우리가 믿으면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사랑하신다. 그 성도들이 예수를 사랑하고 기뻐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죠. 그래서 황금률을 실천하신 성도의 예표가 예수님이잖아요. 믿는 자만이 닮을 수 있는 예수. 그래서 잘못된 믿음을 가진 가룟 유다는 믿음대로 된 거예요. 믿음대로 목매달아서 죽었는데 죽으면 끝이냐? 그것도 아니고 떨어져서 배가 터져서 창자가 나와서 피밭이 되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믿음대로 된다고 하는 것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습니다. 말한 대로, 믿음대로, 기도한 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12절 다시 한번 읽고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이라. 오직 나만의 복을 빌면 그것은 종교입니다. 근데 기독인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합니다. 오늘 질문합니다. 예수는 믿을 만한가? 예? 믿을 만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가 우리를 믿어주기를 믿고 믿을 거로 믿고 돌아가셨어요. 그 믿음 때문에 안 죽고 살아나신 거예요. 예수는 우리가 믿을 것을 믿고 십자가를 지신 것인가? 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믿음대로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영원히 죽지 않는 천국에서 만나는 예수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황금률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남을 비판하지 마라, 남을 평가하지 마라, 오직 하나님 말씀만 붙잡아라. 그 말씀을 아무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막 이야기해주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해라.
그리고 그 기도를 늘 듣고 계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하실 때 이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며 어려울 때마다 이 말씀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그 생각나는 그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예.